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더십TV 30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10일 일요일 아침 주제는 혜왕과 맹자의 대화 두 번째 시간으로 50보 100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오늘의 배경화면은 신의주와 단동 사이의 압록강 모습입니다. 혜왕이 맹자에게 물었습니다. 짐은 온 힘을 다해 나라를 다스리려고 항상 노력해 왔소. 다른 나라를 보더라도 짐만큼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소. 그런데도 나라가 부강하지 못하니 그 이유가 무엇이겠소 하니 맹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폐하께서는 싸움을 좋아하시니 그에 얽힌 이야기를 예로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폐하, 진격을 알리는 북소리가 울려 퍼지고 싸움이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옷을 벗어던지고 칼을 끌며 도망가는 병사들이 있었죠. 한 사람은 100보를 달아나다 멈추고 다른 한 사람은 50보를 달아나다 멈추었습니다. 이때 50보 달아난 자가 100보를 달아난 자를 보며 겁쟁이라고 비웃었습니다. 폐하께서는 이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묻자 혜왕은 스스럼없이 말했습니다. 그런 어리석은 놈이 어디 있소? 100보를 달아났건 50보를 달아났건 도망간 건 마찬가지지 않소 했습니다. 그러자 맹자가 말하기를, 그렇다면 폐하께서 펼친 정책과 부국강병을 꾀하는 다른 나라의 정책하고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농번기에 농민을 징용하지 않는다면 식량이 부족하지 않을 테니 백성들이 기아에 허덕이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물고기 어획량을 제한하면 물고기의 씨가 말라버리는 일은 없을 테니 물고기가 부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함부로 벌목하지 못하도록 제한하면 목재가 부족하여 난처해지는 일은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식량과 물고기의 부족함이 없고 목재가 풍부하면 백성들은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으며 죽은 사람에게도 극진하게 장사를 지낼 수 있습니다. 그리하면 백성들은 불평불만을 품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백성들이 불만을 품지 않게 하는 것이 왕도 정치의 첫걸음입니다.
그런데 폐하께서는 개나 돼지가 백성의 식량을 마구 먹어 치우는 모습을 보고도 말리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굶어 죽는 시체가 길가에 쌓여 있는데도 백성들에게 곡식을 나누어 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굶어 죽는데도 흉년이 들어 그러니 짐의 책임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사람을 찔러 죽이고도 칼이 죽인 것이지 내가 죽인 것이 아니라고 우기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폐하께서 백성의 굶주림이 흉년 탓이라는 생각을 버리셔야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군주가 될 수 있습니다 했습니다. 이런 맹자의 의도는 왕도 정치의 첫걸음은 민생의 안정을 최우선으로 도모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날에 맞게 표현하자면 현대의 정치와 행정은 국민의 복지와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을 우선하는 사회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방법이 어떤 것이 좋겠습니까? 일자리를 만들어 주는 것이겠습니까? 돈을 나누어 주는 것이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결론은 왕도 정치의 반대는 패도 정치가 있습니다. 패도 정치란 인, 의를 무시하고 무력이나 근모술수로 나라를 다스리는 방식을 말합니다. 그러나 왕도 정치는 백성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정치라는 것입니다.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한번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 리더십 TV였습니다.